주님 곁으로 날 이끄소서. 내 모든 것 다 드리며 주 음성 듣기 원하네. 나의 참 소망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주 사랑, 그 품 안에 난 길이 주님의 길로 인도하소서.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니 주님만을 더 알게 하소서.
우리 자매님들만 고백하겠습니다. 주님 곁으로,
주님 곁으로
날 이끄소서.
날 이끄소서.
내 모든 것 다 드리며,
내 모든 것 다 드리며
주 음성 듣기 원하네.
주 음성 듣기 원하네.
이번에 형제님들만 고백하십시다. 나의 참 소망,
나의 참 소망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주 사랑, 그 품 안에 난 길이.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주님의 길로,
주님의 길로 인도하소서.
주님을 향해서 오른손 높이 들고 고백하십시다. 주님만이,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니 주님만을 더 알게 하소서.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내 모든 것 되신 주님만을, 주님만을 더 알게 하소서. 더 알게 하소서. 더 알게 하소서.
주님 안에서 참 만남이라는 것은 너무너무 귀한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하나님 안에서는요 우연이 없다는 거 아세요? 주님 안에서 우연이 없습니다. 참 만남이 귀한데요. 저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참 많은 사람들을 만났지만 그 가운데 한 형제를 좀 소개하고 싶습니다. 이재왕이라고 하는 형제입니다. 20여 년 전에 같은 선교회에서 봉사활동을 하다가 만났어요. 이 형제는 정상인으로 태어났는데 근육 디스트로피라고 하는 불치병을 앓았습니다. 이 병은 루게릭병하고 굉장히 비슷하지만 또 다른 병이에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되기 때문에 보통 이 병을 앓게 되면 20살을 넘기지 못한다고 합니다. 근육이 마르고 없어지는 병입니다. 손의 근육이 마르고 없어지면 손을 못 쓰고요. 눈의 근육이 마르고 없어지면 앞을 못 보게 되고 심장의 근육이 마르고 없어지게 되면 죽는 병입니다. 의사 선생님은 이재영 형제한테 얘기했습니다. 너는 20살까지밖에 못 살 거야. 그러니까 그냥 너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즐겨. 아주 무책임한 얘기를 하고 말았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이재영 형제는 자신의 죽음이 가까이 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결국 자살을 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런데요, 혼자서 화장실도 못 가고 혼자서 식사도 못하는 그런 불구의 몸이어서 그랬는지 자살마저도 자기 마음대로 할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두 번의 자살 시도는 실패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공이 다 좋은 게 아니더라고요. 실패가 다 나쁜 게 아니더라고요. 이재영 형제는 자살 실패로 인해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어머니 등 옆에서 늘 교회를 다녔지만 단 한 번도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한 적이 없던 형제가 자살 실패로 인해서 하나님을 직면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주님과 깊은 사랑에 빠지면서 찬송 시인이 된 거예요.
예수님과 똑같은 33세의 인생을 살고 하늘나라로 이사를 갔습니다. 근데요, 하늘나라로 이사 갈 때까지 무려 500여 편의 찬송시를 썼습니다. 그 중에 한 시가 바로 너는 내 아들이라는 시예요. 20여 년 전에 이 형제 시에다가 곡을 붙였는데 지금 이 노래가 한국에서 군가가 됐습니다. 비공식 군가가 됐습니다. 군인들이요, 3년 동안 군대 생활하면서 예수님을 영접하든지 영접하지 않든지 계속 듣는 음성이 있어요. 너는 내 아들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이재영 형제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형, 나는요 병 때문에 건강 하나 잃었어요. 그러나 형, 나는 병 때문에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우리가 이민의 삶을 살면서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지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힘들고 지치고 낭망하고 넘어질 때마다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우리가 또 왕따 당하고 또 실패하고 또 넘어져도 주님은 그때마다 말씀하세요. 그러면 그럴수록 너는 더더욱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할렐루야. 이 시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기 여자분들 많이 계신데 섭섭하십니까? 난 딸인데. 마태복음 5장 9절에 보니까 화평케 하는 자가 복이 있는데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라고 그랬어요. 로마서 8장 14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원어에 보니까 복수로 나오더라고요. 하나님의 아들은 피스메이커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아들은 성령을 쫓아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이 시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고 찬양하겠습니다.
힘들고 지쳐 낭망하고 넘어져 일어날 힘 전혀 없을 때에 조용히 다가와 손잡아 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네.
나에게 실망하며 내 자신 연약해 고통 속에 눈물 흘릴 때에 못자국 난 그 손길 눈물 닦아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언제나 변함없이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십자가 고통 해산의 그 고통으로 내가 너를 낳았으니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내, 나의 사랑하는 내, 나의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